그 우리나라의 그 국세나 그 지방세, 그 국세징수법 삼십일 조 규정에 보면은 최소의 비용이 그 백이십만 원까지는 국세나 지방세에서는 그 압류를 못 시키는 그런 제도가 돼 있는데 그, 그 부분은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시중은행에서 이분들이 구직자분들이 그 카드를 쓰고 그랬을 때 그 시중 불량이 되다 보니까는 돈을 예금을, 돈 만 원도 예금을 해보면 바로 그 일반 그 은행에서 바로 압류해가지고 바로 그 돈이 그 나가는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는 이분들에게 어떤 그 자립할 수 있고 또 이분들에게 뭔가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없어서 국태와 그 국세와 지방세만 하는 게 아니라 좀 시중은행도 좀 그런 그 이분들에게 통장을 갈 수 있도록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그 우리 정부에서 지금 그 하고 있는 건강검진도 그 짝수 호수라지 않습니까? 하고 있는데도 잘 이분들이 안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보건소의 각 시군에서 보건소 다시 우리 그 일용직 사무실에 오셔서 찾아오는, 예, 다 오는 그러한 그 건강검진의 서비스를 좀 해줬으면 하는 게 개인적 생각입니다.
예, 그 첫 번째 말씀하신 그, 그 은행 통장, 그 은행 어카운트 갖는 문제는 지금 뭐 국세나 아까 말씀하신 백이십만 원 얘기하셨는데, 에, 제가 바로 한번 검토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마 신용불량자가 되고 아마, 아마 은행에 예금이 들어오면은 아마 압류 대상이 되고 난 그런 지금도 아마 그런 관행이, 그런 시스템이 남아있을 것입니다.
예.
그 지금 어려운 그 근로자들 형편을 생각해서 그런 부분 좀 완화할 수 있는 길인지 바로 가서 한번 조치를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건강검진 관계는 전번에 건설 그 고속도로 현장을 한번 갔더니 그 고속도로 공사장에도 그 가장 힘든 구간이 있지 않습니까? 네. 그쪽 구간은 그 외국인들 많이 쓴다더라고요. 내국인 인력을 잘 못 구해가지고 아직 그런 부분은 그 외국 인력은 잘 구하기 힘든 것 같아요. 예. 공사 그 제일 <clears throat> 난이도가 심한 구간은 위원님 말씀하신 그런 현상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인건비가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도 아마 그런 부분이 그 재작용을 할 것입니다. 하여튼 금년에는 어, 우리 정부가 아, 모든 정책 우선을 고용 창출에 두고자 합니다. 그래서 어, 고용 전략회의라는 것을 만들어서 어, 한 달에 한 번 이상 대통령이 직접 주재하는 고용 전략회의를 운영을 할 것입니다. 그런 걸 통해서 모든 정부의 시책과 정책이 어, 일자리 창출에 맞추어서 어, 행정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일자리가 늘어나는 데 도움이 되고자 정부로서도 하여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 참 힘드시겠지만은 이런 것이 무슨 위로가 되겠습니까만은 그러나 다른 나라도 작년 한 해 참으로 힘든 세월을 보내오고 있습니다. 다른 나라도 지금 경기가 살아나지 못해서 어, 일자리를 잃고 어, 미국이나 브라질이라는 나라도 공식 고용 통계에 의하면 실업률이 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습니다. 우리도 그래도 한 사 퍼센트 미만으로 아직은 그래도 유지되고 있습니다만은 에, 저희 나름대로 노력을 해서 또 여러분께 일자리가 많이 창출되도록 하여튼 금년에는 어, 고용의 모든 정책 우선을 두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여러분 하루가 힘든다 하더라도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다른 나라도 똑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. 또 우리나라가 그래도 작년에 제일 열심히 일하고 잘해서 세계에서 제일 먼저 이 경제 위기로부터 벗어나는 나라라고 안팎으로부터 우리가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고 그런 그 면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그런 것이 여러분께 얼마나 위로가 되겠습니까만은 어, 어느 누구나 인생을 살다 보면 어려움이 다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쪼록 용기, 희망, 꿈 이런 걸 잃지 마시고 하루하루를 견뎌나가시다 보면은 뭐 좋은 날이 아니겠습니까? 어, 옛날에 보면 누구 시에 그런 게 있습니다. 오늘 하루가 힘들고, 어, 괴롭다 해도, 어, 내일을 생각하고 희망을 갖고 살아가자 하는 그런 그 유명한 시도 있습니다. 여러분, 어, 아무쪼록 용기 잃지 마시고 열심히 살아주시면 고맙겠어요. 그러다 보면 좋은 날이 반드시 옵니다.
하고 있는 사람은 만 명도 안 된답니다. 출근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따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 보니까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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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전체 우리 기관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
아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제가 내가
그래요. 예.
아유, 진짜 안녕하십니까. 장사 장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